안녕하세요. PUBLICA LA의 우세린입니다. 가정폭력 생존자들을 돕는 방송, 가정폭력 생존자들을 지지하는 방송 PUBLICA LA가 벌써 11번째 시간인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바로 그것, 재정보조 프로그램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가정폭력에 수년간 노출돼 경제적으로 극심하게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가해자가 경제적인 폭력을 행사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한 달에 100불, 200불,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 이 금액만 주고 생존자를 통제하는 경우도 있고요. 일을 못하게 한다거나 심지어는 외출도 하지 못하게 하는 가해자들도 있어요. 여기서 이 가해자들이 부자인 경우도 있고 가난한 경우도 있습니다. 가해자의 부의 여부와는 관계없이 경제적인 폭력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오랫동안 가정폭력을 경험하다 보면 우울증이나 무기력증, 그리고 심각하게 트라우마를 겪기도 해요. 이럴 경우에는 일상생활이나 직장생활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신분이 없는 분들이 가정폭력을 당했을 경우에는 경제적으로 자립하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취업하는 것도 쉽지 않고요. 비즈니스 하는 것도 당연히 어렵습니다. 이런 분들은 자립에 있어서 더 많은 장벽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가정폭력 상황에도 불구하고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가정폭력에서 용기 내서 힘들게 빠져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자립하기가 쉽지 않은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한인가정상담소는 가정폭력 생존자들의 경제적인 자립을 돕기 위해 하우징 퍼스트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지난해 처음 시작됐고 2년 동안 무려 90여 명의 가정폭력 생존자들의 자립을 도왔습니다. 프로그램 대상자는 가정폭력 생존자들 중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인데요. 가정폭력 가해자와 지금 현재 함께 살고 있지 않은 분들을 주 대상자로 하고 있어요. 무조건적인 지원은 절대 아니고요. 장기적인 지원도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자립을 돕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렇다 보니 펀드를 시작할 때 반드시 자립할 수 있는 계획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취업이 필요한 분들은 취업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고요. 수입이 부족한 분들은 이 수입을 늘려가는 플랜을 계획을 잘 세우는 가운데 이때 조금 부족한 부분을 펀드로 지원을 해서 경제적인 자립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런 계획들을 진행하면서 운영해 이 프로그램이 끝났을 때 가정폭력 생존자들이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환경을 맞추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어떤 것들을 도와드리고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름이 Housing First 프로그램인 만큼 집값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지원은 아니고요. 단기적으로 자립을 돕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또 싱글맘이나 single daddy가 일을 하려면 아이를 child care나 daycare 혹은 after school 등에 보내야겠죠. 이런 비용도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직업을 갖기 위한 직업 훈련비도 가능하고요. 교통비, 의료비, 법률 서비스 비용 등도 지원 가능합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셨던 분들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경제적으로 극심하게 어려운 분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일부는 자립을 스스로 해 나가는 상황에서 아주 조금 부족한 분들도 계셨고요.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은 분들이 가끔 문의 주시기도 하는데요. 이 펀드는 정말 경제적으로 극심하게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자립을 돕기 위해 지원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은 분들은, 제가 설명드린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요, 이 소중한 기회를 더 어려운 분들에게 양보해주세요. Housing First 프로그램은 2020년에도 운영됩니다. 이 프로그램이 가정폭력 생존자들의 자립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갈 곳이 없어서 가정폭력 상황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분들, 가정폭력 상황에서 빠져나왔지만 자립하는 게 쉽지 않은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요. 한인가정상담소로 연락해주세요. 당신의 자립을 한인가정상담소가 돕습니다. 하나 더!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